안녕하세요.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 자, 영상 녹화하는 지금 시간은요, 이월 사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제요, 이 굉장히 큰 조정이 지나가면서 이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힘든 시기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이 저와 함께 시장을 대응하신 분들 어제도 이런 단기 급등 수익 잘 챙겨 가셨을 텐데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를 하기 전에요, 이 어제 여러분들과 다 함께 챙겨갔던 이 단기 급등 수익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이월 삼일 바로 어제 제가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카바죠. 자, 어제 업비트에서요, 정말 이 한두 종목 빼고 거의 모든 종목들이 좀 크게 하락을 할 때 제가 잡아드렸던 카바만이 유일하게 단기 급등 나와주면서 이 무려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자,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아직도요, 이 매일 영상만 보시면서 눈팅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 어제라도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백 퍼센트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방은요, 영상 아래쪽 나와 있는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 가능한데요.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도 어제 하락분 전부 다 회복해주면서 이 단기 급등 앞둔 코인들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직 정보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런 추가 급등 날 코인들 있죠. 이런 코인들의 급등 수익 오늘부터라도 놓치지 말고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나와 있는 주피터 가지고 왔는데요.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보다 빠르게 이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 벌써 십칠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주피터 같은 경우에도 어제 카바처럼 이 정말 단기 급등 날 가능성 굉장히 높은 종목이니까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선 이 주피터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고요. 자, 지금 현재 미리 그어드린 이 parallel 채널 잘 보이실 겁니다. 자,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채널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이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올려주게 되는데요. 자, 현재 주피터 같은 경우는요, 작년 시월을 기점으로 해서 이 꾸준한 상승세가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작년 십이월 고점이죠. 이 채널 상단부 저항을 맞으면서 이 올해 초까지 큰 하락이 쭉 이어졌지만 이 강력한 지지로 작용을 해주던 이 채널 하단부에 안착을 해주면서 추가 하락은 완벽하게 막아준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 동시에 막대한 양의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며 이 백이십일 선 그리고 채널 중단부로 넘어서는 엄청난 단기 급등이 이렇게 좀 여러 차례 나와줬는데요. 자, 최근 이 연이은 조정에도 불구하고요, 이 다시금 채널 하단부까지 이렇게 좀 이탈이 나오는 듯 싶었지만 이 캔들의 몸통은 정확하게 백이십일 선 위쪽으로 안착을 해주었습니다. 이전 같은 경우에는 이 채널의 하단선 위쪽으로 안착을 해주었죠. 자, 그만큼 현재 주피터 같은 경우는요, 이 추가 하락보다는 이 다시금 채널 중단부로 넘어서는 돌파 테스트가 나올 가능성이 월등히 높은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제 발생했던 이 강력한 조정에도 불구하고요, 이 아래 꼬리는 정확하게 채널 하단부 지지에 안착을 해주었고 이 캔들의 몸통은요, 이전과 같이 백이십일 선 위쪽에 안착을 해주면서 양봉 마감했다는 점 또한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 시가총액이 무려 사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 주피터는요, 이렇게나 이 활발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었던 점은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으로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시장을 주도하는 주포들이 작년 십이월경 고점 부근에서 이 가짜 하락을 여러 차례 만들어내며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냈고요. 이 최근 활발한 거래를 통해서 다시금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이 최근 굉장히 거래가 활발해진 주피터 같은 경우는 다시금 채널 중단부 돌파 테스트는 시간 문제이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윗꼬리를 달고 내려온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우리 이어서요, 이 채널 중단부 돌파가 나오게 되면 이 채널 상단부까지 이 엄청난 폭등을 전부 수익으로 챙길 수 있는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현재 가격대를 놓고 보더라도요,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엄청난 수익을 단기간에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어제 잡아드렸던 카바처럼 오늘의 주피터 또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역대급 매수 찬스인 겁니다. 자, 하지만요, 지금 보신 이 영상 있죠? 이 녹화된 영상은요, 녹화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절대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자, 그래서 이 실시간 대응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제가 달아두었습니다. 자, 입장 조건이나 비용 전혀 없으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셨어요. 어제 잡아드렸던 이 카바와 같은 이 단기 급등 수익 전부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주피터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